물가가 잡혀야지 금리 인상을 그만할 거니까 오늘 밤 씨피아이 발표를 앞두고 눈치 보기였다. 근데 재밌는 것은
대표님! 대표님? 뭐 보고 계세요?
라이시, 라이시 왔어요.
네, 뭐 보고 계셨어요? 그 해바라기 탈은 뭐고요?
한 번에 하나씩만 질문합시다. 일단 저 뒤에 있는 선물을 설명을 드리면, 지난주에 선물을 받았는데요. 제 바로 옆자리에 걸어놨습니다. 서예가 선생님께서 저를 위해서 저 서예로 글씨를 써주시고 선물로 직접 와서 주셨습니다. 너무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어, 저 문구는 당연히 저한테 어떤 문구 선물 받고 싶냐고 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늘 강조하는, 예전에는 사실 그런 댓글도 많았어요. 야, 너는 이미 백억인데, 백억 이상인데 돈 줄어들어야 되냐? 뭐 이런 <laughs> 말씀 하시는 댓글도 있었는데, 어, 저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노래 부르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저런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래서 어, 나는 십 년 안에 백억 부자 될 거야. 밸런스 그룹 대표 이정윤, 이렇게 써있는 선물 주신 서예가님, 어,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이 해바라기 탈을 쓰고 있는 이유는 어제 사실은 장염에 걸려서 하루 종일 아무것도 못 먹고 방송을 해서 좀 티내려고 티낸 건 아닌데 일단 힘이 없으니까 그래서 좀 댓글에 제 건강 말씀해 주시는 분도 많았는데 오늘도 사실 지금 힘이 없어요. 이틀 연속 힘없이 하고 싶지 않은데, 그래서 해바라기 탈이라도 쓰고 있으면 여러분들이 즐겁게 또 영상을 봐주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해바라기 탈을 쓰고 방송을 오늘 진행하겠습니다. 얼굴은 웃고 있지 않지만 얘가 대신 웃어주고 있는 거죠. 안 웃겨?
하, 웃겨요.
아, 감사해요. 자, 이제 바로 수업 시작하기 전에 팔팔팔 이벤트 요즘에 하고 있잖아요. 팔팔팔 이벤트 카페, 밸런스 아카데미 카페에서 하고 있는데, 총 지금 삼 회차를 하고 있는데 오늘 월화 이틀이 지났으니까 중간 점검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저희 밸런스즈 아카데미 카페에 가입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제 유튜브를 보거나 저희 영상을 오래 보신 분들이죠. 추세 매매를 아시는 분들이고. 자, 보세요. 여기 화면을 보시면 여러분들이 요번에 한 육백오십 분 정도가 지원을 했거든요. 지원하신 여러분들이 일 순위로 가장 많이 일 순위로 요번 주간 상승률 일 위가 할 거야 라고 찍어주신 종목이 엘지전자예요. 무려 이십칠 퍼센트의 분이 엘지전자를 찍었거든요. 그런데 오늘까지 엘지전자가 일 등이었습니다. 자, 제가 뭐라 그랬죠? 확률을 이기는 투자가 가능하다, 불가능하다? 가능하다. 왜? 스무 종목 중에 한 종목은 오 퍼센트씩 분산이 되거든요. 초등학생 애들한테 물어보면 그냥 아무거나 찍으니까 오 퍼센트씩 분산이 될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오 퍼센트씩이 아니라 이십칠 퍼센트로 엘지전자를 찍어, 가장 많이 찍어주셨고요. 실제로 이틀이 지났는데 엘지전자가 상승률 일 위라고요. 이게 바로 확률을 이기는 투자지. 이 논리에 빈틈이 있습니까? 빈틈이 있으면 제가 해바라기를 활짝 웃어주겠습니다. 아... 자, 오늘 게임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이틀치인데요. 삼성전자, 삼성 에스디아이, 삼성바이오로직스, 기아, 네이버, 포스코홀딩스, 신한지주, 엘지전자, 엘지생활건강, 엔씨소프트 열 개를 다 맞추시면 백만 원 당첨, 그리고 여기에 엘지전자까지 열한 개를 맞추면 팔백팔십팔만 원 당첨금을 지급한다고 말씀드렸죠. 자, 오늘 맞추신 분들을 보니까 총 아홉 개 맞추신 분이 세 분 있더라고요. 아홉 개. 아직 열 개 맞추신 분은 없어. 근데 제일 아까운 분이 있었어. 요 상봉이 엄마. 상봉이 엄마는 아이 이름이 상봉이겠죠? 또는 뭐 상봉동 사시나? 저기 강북의 상봉동 사시나? 어쨌든 상봉이 엄마가 아홉 개를 맞췄는데요. 되게 아깝더라고요. 왜냐면 일단 최고 등락률 엘지전자를 맞추고 있습니다, 지금. 근데 더 제가 아까웠던 건 하나 틀린 게 여기에요. 포스코홀딩스. 근데 원래 포스코케미칼이 사실은 훨씬 변동성이 좋거든요. 근데 지금 포스코홀딩스가 이틀 동안은 포스코케미칼보다 움직임이 좀 좋게 나왔는데, 만약에 수목금 삼 일 동안 다른 거는 변동이 없고 요 포스코홀딩스만 포스코케미칼로 바뀐다면 상봉이 엄마께서 첫 팔백팔십팔만 원의 주인공이 될 확률이 지금 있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삼 일 동안 좀 제가 응원을 할 거고요. 또 하나는 제가 아까 상봉이 엄마를 검색을 해봤어요. 여기 상봉이 엄마로 검색을 하면 상봉이 엄마가 글 쓴 게 나오죠? 요 글 쓴 내용들을 보세요. 부자학교 칠 기, 이 회차 숙제, 독후감 숙제, 세 번째 숙제, 네 번째 숙제. 제가 지난번에도 일 회 때도 아홉 개, 열 개 맞추고 있는 분 부자학교 출신이라고 말씀드렸죠. 이게 바로 확률을 이기는 투자다. 어, 이세무사 영상을 유튜브에서 보시고 멤버십 회원 가입하시고 아카데미 수강하시고 또 부자학교 수강하시고 어, 이런 분들의 이벤트에 참여 확률이 보통 분들의 당첨 확률보다 훨씬 높다라는 걸 어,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초등학생들이 찍은 것보다 우리 아카데미 또는 유튜브 회원님들이 어, 찍은 것들이 훨씬 확률적으로 많이 맞는다라는 걸 계속 제가 지금 설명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공부 열심히 하면 되는 거죠. 자, 그럼 저랑 이제 오늘 공부 같이 해보겠습니다. 오늘 거래소 지수는 영 점 오삼 퍼센트 상승 이천사백육십오 점 육사 포인트 마감했습니다. 음선 마감했고요. 좀 힘이 없는 음선 마감이었는데 어, 어제 미증시가 상승을 했음에도 어, 음선 마감을 했어요. 그런데 이제 또 재밌는 것은 장중 급락이 나올 것 같았어도 또 급락이 나오지 않고 잘 버티는 어, 그런 모습을 보였고요. 이천오백을 쉽게 돌파하진 못하지만 어, 이천사백 근처도 가기 싫어라는, 그래서 계속 말씀드리지만 지금 이천사백과 이천오백의 사이 이천사백오십 정도에서 중심축을 형성하고 옆으로 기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옆으로 기어가는 시간이 우리한테 좋다고요? 좋아요. 지금 당장 수익이 안 나더라도 아주 편안한 투자가 기다리고 있는 거죠. 무슨 뜻이냐면 삼월, 이월 말, 삼월 말까지도 이천사백 안 깨고 이천오백 돌파가 가능하다면 작년 구월 말이 역사적 저점이 되고 상승장이 지금 진행되고 있다라는 게 확인되는 순간이거든요. 그래서 안 빠지면 좋은 거다.
코스닥 지수도 뭐 거래소랑 비슷하게 움직였지만 조금 더 많이 올랐다. 영 점 구일 퍼센트 상승했고, 어, 양선 상승했다. 또 하나는 오늘 포인트가 하나 더 있어요. 오늘 밤, 어, 미국에서 씨피아이 어, 지수가, 어, 씨피아이 지수는 소비자 물가 지수죠. 그래서 물가가 지금 핵심이잖아요. 물가가 잡혀야지 금리 인상을 그만할 거니까 금리 인상의 수준이 씨피아이에서 결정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밤 씨피아이 발표가 있다. 어, 최근 작년 초부터 거의 일 년 정도 어, 미증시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게 씨피아이 발표일, 그리고 에프오엠씨 금리 인상일, 이렇게 두 번이잖아요. 그래서 오늘 밤 씨피아이 발표를 앞두고 눈치 보기였다. 근데 재밌는 것은 작년에는 씨피아이 발표를 앞두고 떨어질까봐 눈치를 봤다면 오늘 같은 경우는 사실은 좀 어, 위로 올라갈 것 같은데 라고 눈치를 보는 느낌이 보였어요. 어, 그래서 이제 씨피아이 발표 또는 에프오엠씨 금리 인상의 날짜들이 악재의 날짜들이 아니고 호재의 날짜들로 조금씩 변하는 것들을 어, 체감을 하셔야 됩니다. 여기까지 하고 대형주들 움직임 보겠습니다. 자, 일단 거래소 대형주들 살펴보면 삼성전자 오늘 음선 나오고 영 점 사팔 퍼센트 상승. 탑텐에서 가장 많이 오른 건 에스케이 하이닉스예요. 삼 퍼센트 상승. 오늘 사실은 반도체 쪽에 좀 두 가지 호재가 막 엮이면서 같이 움직였는데요. 어, 일단 에이아이 플러스 반도체 관련주들이 테마를 형성해서 잘 움직였고, 또 하나는 아침부터 케이칩스라고 해서 한국의 반도체 업황을 살리기 위해서, 어, 세제 지원들에 대한, 어, 이야기들이 있었죠. 그래서 그 세제 지원에 대한 이야기들, 그리고 에이아이 반도체의 테마 형성, 어, 이런 것들이 반도체주에 좀 좋은 영향을 미쳤고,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오늘 삼 퍼센트 올랐습니다. 삼성 에스디아이도 이 퍼센트 오르면서 꽤나 좋은 차트를 지금 만들어가고 있어요. 지금 고공권, 전고점 근처에서 신고가를 향해서 좀 움직이고 있는 모습이 포착되고요. 탑텐 안에서 유일하게 삼성 바이오로직스만 아주 소폭 하락했을 뿐 전체적으로 다 빨간색이었고요. 가장 많이 올랐던 건 엘지전자예요. 엘지전자는 사실 지난주에 상승률이 가장 높았고요. 어, 추세상 이번 주 초반까지도 강세가 연결이 되면 상승률 일 위겠죠. 그런데 여러분들도 그런 걸 다 아니까 백 퍼센트 중에 이십칠 퍼센트의 참여자분들이 엘지전자를 일 등으로 뽑으신 겁니다. 이 말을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은 아직 이세무사티비를 많이 안 보신 거야. 열심히 보셔야 돼요. 자, 그래서 오늘 대형주에서는 사실은 뭐 엘지전자가 거의 원탑이다. 또 하나는 그럼 어디가 떨어졌니? 뭐 다 오른 것 같은데 지수가 많이 안 올랐잖아. 어디가 떨어졌니? 오늘 금융주가 많이 떨어졌어요. 케이비금융이 사 퍼센트, 신한지주가 삼 퍼센트, 하나금융지주가 사 퍼센트. 어, 금융주 많이 떨어졌죠? 금융주가 많이 떨어진 이유는 똑같이 생각하시면 돼요. 오늘 밤에 씨피아이가 지금 호재로서, 작년에는 악재로서 역할을 했는데 올해는 호재로서의 기대감이 지금 생겼다 그랬죠. 그러면 씨피아이 발표가 호재로서의 기대감이라는 건 무슨 뜻이냐면 생각보다 물가가 잘 잡혔네? 그럼 금리를 더 안 올려도 되겠네.
금리 인상 수혜주는 금융주. 금리를 안 올리면 금융주가 수혜를 더 못 받잖아요. 금리 인상이 끝나면 피해주가 금융주. 금리 인상이 계속되면 수혜주가 금융주. 그 논리로 지금 금융주가 오늘 빠졌다라고 이해하시면 아마 정확할 겁니다. 자, 그 다음 엘지전자가 원탑이었다. 가 상봉의 엄마 엘지전자 맞추고 있고, 포스코 케미칼이 포스코 홀딩스보다만 주가 상승이 높아지면 팔백팔십팔만 원 화이팅! 자, 그 다음 거래대금. 거래대금에서 일단 엘엔에프가 오늘 꽤 올랐습니다. 오 퍼센트. 그래서 최근 이차전지의 움직임들, 오늘도 대형주에서 엘지전자보다는 약했지만 이 퍼센트 이상 오른 삼성 에스디아이가 눈에 띄었거든요. 마찬가지로 최근에 코스닥 시총 상위에서 에코프로하고 에코프로비엠이 같이 움직였죠. 에코프로비엠하고 같이 원래 세트를 이뤘던 게 에코프로비엠, 앨엔에프, 천보, 대주전자재료, 얘네들이 코스닥 일 조 이상 이차전지 관련주들이잖아요. 그래서 오늘 엘엔에프가 또 오 퍼센트가 올랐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이차전지가 잘 움직였다라는 걸 표시할 수 있는 엘엔에프를 거래대금에서 관심 종목으로 설정해도 된다는 뜻이죠. 자, 그다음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는 어제 말씀드렸지만 시스템 반도체 쪽에서 두각을 나타내는 종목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오늘 어, 시스템 반도체, 에이아이 반도체 어, 이런 쪽 애들이 잘 움직였고, 오픈엣지도 오늘 칠 퍼센트가 움직였고, 제주 반도체가 이십 퍼센트가 올랐는데요. 제주 반도체도 얘가 잠잠하다가 오늘 거래 터지고 올랐는데 재료 찾아보니까 에이아이 쪽 재료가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반도체 관련주들이 플러스 에이아이를 달고 싶어갖고 많은 재료들이 나오고 있다. 뭐 이런 대표적인 종목이 오늘 제주반도체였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오늘 오른 종목들 또는 재료 터진 종목들 중에 반도체 관련주들이 좀 많다. 등락 현황 보면 상한가는 세 개 정도 나왔고요. 탑 삼십의 삼십이가 한 팔 퍼센트 정도. 어, 상승률에서는 파인테크닉스, 제주반도체, 에이디칩스, 네페스, 어버반도체, 프로텍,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게 다 반도체 관련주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장중시황에도 썼듯이 반도체의 날, 그래서 어, 이런저런 것들을 생각해 보면 어, 지금 사실은 장이 나쁜 장이 아니에요. 이차전지도 계속 상승 연속성을 보이고 있고, 반도체도 막 꿈틀꿈틀 움직이고 있고, 로봇하고 에이아이도 조금 조정을 받고 있는 종목들이 생겼지만 매일 올라가는 종목은 없거든요. 저는 계속 말씀드리지만 어, 올해 장은 작년보다 훨씬 좋을 것이고, 이미 일월 달에 보여줬고, 그리고 작년 연말에 다들 상저하고를 외쳤거든요. 그러면 상저하고면 하반기엔 더 올라가야 되니까 일 년 내내 좋은 장이 올 수도 있지 않을까? 만약에 그렇다면 작년 구월이 바닥이고 어, 올해 일월 초가 쌍바닥의 그 다음 바닥, 그리고 지금 그 저점을 안 깨고 아직도 유지가 되고 있다는 건 굉장히 어, 긍정적인 신호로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 정리하자면 내일 씨피아이 발표에 따른 미증시 움직임 때문에 좀 눈치 보기 장세, 대형주에선 엘지전자, 그리고 거래대금에서는 이차전지가 상승 연속성이 있다는 걸 보여준 앨엔에프, 그리고 또 상승률 상위에서는 요즘 반도체가 시스템 반도체 또는 에이아이 반도체가 움직임이 좋은데 제주 반도체가 오늘 에이아이 관련해서 재료가 나오면서 빵 치고 가니까 참 반도체 쪽도 에이아이가 붙으면 더 잘 가는구나 라는 걸 우리가 공부를 한번 체크할 수 있습니다. 어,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고요.
대표님, 당첨자요!
음. 어, 치킨 드릴 건데요. 자, 재밌는 얘기 한번 말씀드릴게요. 배틀그라운드 혹시 알아?
게임이요.
해본 적 있어?
네.
진짜로?
네.
그러면 내가 말하는 거 알아들을 수도 있겠다.
전 완전 허접이라서. 네, 한번.
허접이 뭐야.
완전 <laughs> 잘 못하는 사람.
완전 초보자?
<laughs>
<laughs> 그래서 그 배틀그라운드에서 예를 들어 백 명이 싸워? 근데 일 등을 해본 적 있어?
아니요.
아, 일 등을 하면 그런 문구가, 그런 문구가 나온대.
치킨 먹자, 그거. 오늘은 치킨이다.
이겼다, 이겼다, 오늘은 치킨, 오늘 저녁은 치킨이다. 근데 사실 제가 그게 이거랑 연결됐는지 솔직히 몰랐는데, 제가 강연회 때 가끔 말씀드렸던 어, 이십일이라는 영화가 있어요. 이십일. 이십일이라는 게 사실은 블랙잭을 해보신 분들은 알겠죠. 블랙잭이 이십일이잖아요. 에이스하고 J나 Q 떨어졌을 때, 에이스하고 잭 떨어졌을 때 블랙잭이라고 보통 하니까. 그러면 그 블랙잭 게임의 영화에서 이 이겼다 오늘은 치킨이다 이게 영어로 뭐라고 나오냐면 어, winner winner chicken dinner라는 말이 있대요. 영화에 나오는 얘기예요. 그래서 winner winner chicken dinner는 원래 이제 이 카지노에서 시작된 단어인데, 블랙잭이 보통 한 이 달러 정도 이렇게 걸고서 한다네요. 그러니까 예전 몇십 년 전이겠죠. 그 단어가 나온 게 몇십 년 전이니까. 그래서 이 달러 정도를 하고 블랙잭을 해서 한 판 이기면 그 이 달러 정도로 치킨을, 카지노에서 파는 치킨을 사 먹을 수 있는 돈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카지노에 참여한 도박하는 사람이 그렇게 이기면 어, winner winner chicken dinner 이 말을 유행어처럼 했대요. 그래서 그게 진짜 유행어가 돼서 우리 배틀그라운드에는 뭐 이겼다 오늘 저녁은 치킨이다. 그리고 일본에서는 이 그 똑같은 말이 있대요. 뭐 이겼다 오늘 저녁은 돈가스다란 말이 있대요. 근데 그게 원래 원조는 winner winner chicken dinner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제가 최근 이십일 영화 보면서 원래 예전에도 봤었는데 winner winner chicken dinner가 갑자기 귀에 꽂히는 거예요. 왜냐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치킨을 드리잖아요. 근데 이 치킨 드리는 게 어? 정말 그런 의미까지도 생각하면 너무나 뿌듯한 선물 아닌가요? 왜냐면 여러분들이 바로 치킨 선물을 받으면 어, 주식시장의 위너가 될 수 있다. Winner winner chicken dinner 오늘 발표합니다. 제가 어제 좀 몸이 안 좋아서 제 건강을 염려하신 분 몇 분한테 드릴 건데요. 전스마일님, 어, 계속 몸이 안 좋으시네요. 근데 마침 또 전스마일님이 코로나 격리기간 끝나고 첫 출근이라 뭐 이런 말씀이 있으셔갖고 동병상련 같이 아프시니까 치킨 디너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민민님, 엠아이엔 엠아이엔 민민님, 어, 세무사님 어디가 안 좋으신가요? 흐흐흐흐. 저도 고혈압에 갱년기가 찾아 서글퍼지네요. 같은 병, 동병상련. <laughs> Winner winner chicken dinner. 자, 그리고 시승하님, 몇 년을 봐온 세무사님이지만 어, 여기서 끝났어. 어, 몇 년 동안 제 영상 봤으면 당연히 제가 치킨 한 마리 드려야죠. 그죠? 음. 그리고 이름성님? 이름성님은 그때 한번 드린 것 같기도 한데, 아, 근데 이, 이분이 원래 좀, 어, 이름성님이 재밌게 쓰시나 보네. 왜냐면 이 아이디도 웃긴데 사실은 이름성님이 <laughs> 이 한 줄이 너무 웃겼어. <laughs> 어제 제가 라이씨 노래할 때와 이렇게 카메라 했잖아요. 저 이런 댓글 너무 좋아요. 한 줄로 웃길 수 있는 거. 카메라 구도가 방송국 파업한 날 음악 방송 수준. <laughs> 음악 방송처럼 제가 막 이렇게 했는데 카메라맨이 한 게 아니고 거의 그냥 아무나 한 거죠. 그래서 어, 너무 재밌는 댓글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 다섯 번째 마지막 치킨은 오스카입니다. 오스카. 오에스씨에이님, 오스카님. 오스카님은 질문을 하시, 해주셨어요. 그래서 질문을 하면 당연히 답변을 해드려야죠. 답변해드리겠습니다. 질문은 뭐냐면 어, 주식 질문도 아닌데? 라이씨는 왜 갈수록 이뻐지는 거예요? 어, 답변해 주시죠, 라이씨.
뉴진스의 하이프 보이요.
잠깐만. <laughs> 뭐라고요?
<laughs> 뉴진스의 하이프 보이요.
어우, 진짜요? <laughs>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제가 예전에 이 해바라기도 처음 보신 분들은 근데 진짜 악플을 달면 한도 없이 끝도 없이 다는 분들이 있어. 왜냐면 이거 쓰고 한 거에 대해서도 제가 악플을 한 두 번 정도 받아봤는데, 야, 무슨 주식하는 사람이 어, 그렇게 가볍게 이런 걸 쓰고 웃, 이렇게 웃긴 방송 하냐 뭐 이런 댓글도 사실 본 적이 있었거든요. 큰 타격은 없습니다. 바로 보자마자 지우니까. 근데 어쨌든 사실은 그런 것 같아요. 점잔 빼고 하는 방송 보려면 점잔 빼고 하시는 분 거 보면 돼요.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좀 즐겁게 하려고 하는 이유가 학업의 효율성에 있어요. 저도 공부를 그래도 여러 가지 해본 사람이고 뭐 자격증 시험도 뭐 세무사도 내고 됐으니까. 근데 재밌게 공부하고 해야지 기억이 남거든요. 졸립잖아요, 사실. 졸립지 않고 재밌게 여러분들이 기억에 남게 좀 노력하는 거니까 그냥 이쁘게 봐주시면 돼요. 이거 뭐 제가 이거 뭐 써갖고 뭐, 뭐 웃겼으면 된 거 아니야? 또 특히나 어제 오늘 몸이 안 좋아서 또 인상이 안 좋을까봐 이거 쓰고 한 거니까 어, 좋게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노래 첫 번째 주문 할게요. 시작. 나는 십 년 안에 백억 부자가 될 거야.
나는 십 년에 백억 부자 될 거야.
화이팅!
화이팅! 대표님, 지인이 집을 팔았는데 양도세 폭탄을 맞았.
밸런스 택스 있잖아.
월급 받은 걸로 주식 투자 배우고 싶은데요.
뭐 어쩌라고. 밸런스 투자 아카데미 있잖아.
재무설계 좀 받고 싶은데요.
밸런스 에셋 있잖아.
친구가 구독자인데 종목 추천해주시는 거 영상이나 자료 좀.
유튜브 멤버십 회원 가입하면 돼.
대표님, 저 하는 일에 비해 월급이
잠깐만. 라이씨, 메리 크리스마스. 이건 크리스마스 선물이야.
많은 것 같아서 저도 선물 준비했어요.
엥?
이정윤 세무사의 장중시황은 밸런스투자아카데미 텔레그램을 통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정윤 세무사입니다. 이월 십사일 발렌타인데이 열한 시 기준 시황입니다. 거래소는 현재 플러스 영 점 칠 퍼센트, 코스닥은 플러스 영 점 육 퍼센트로 양시장 모두 시초가 갭상승한 후 시초가 근처 등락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크게 오를 힘이 나오지 않지만 음선으로 크게 밀리지도 않는 장세인데요. 오늘 밤 씨피아이 발표 이후에 미국 증시 움직임에 대한 경계 또는 눈치 보기 장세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듯합니다. 시총 탑텐 안에 전 종목 상승하고 있고 지난주 콘상승에 어제 조정받았던 LG전자 오늘 다시 오 퍼센트 상승하며 강한 상승 추세의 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에 더해 엘지 디스플레이, 디비하이텍, 에스케이하이닉스, 삼성 에스디에스, 카카오페이, 크래프톤 등 어제 조정받은 기술주 라인들 오늘 강한 반등 좋아 보입니다. 반면 오늘 금융주 전체적으로 조정이네요. 코스닥 시총 상위에서는 앨엔에프, 카카오게임즈, 펄어비스, 다우데이터, 솔브레인 등 이 퍼센트 이상 상승 보입니다. 전체 종목 상승률에서는 상한가 한 종목의 탑 삼십, 칠 퍼센트대로 그리 좋은 개별 종목 움직임이 나오는 날은 아니며 상승 종목 중에는 반도체주가 다수 있는데 에이아이 장세와 결합된 반도체주들의 강세, 그리고 K칩스, 반도체 세제 지원 법안 호재로 이해하시면 될 듯합니다. 반도체에서는 시스템 반도체나 에이아이 반도체 쪽으로 키워드를 잡아서 종목 선정을 해나가는 게 좋아 보입니다. 여기까지 정리합니다. 오늘의 한 줄평, 반도체의 날, 모두의 성공 투자 화이팅!